예, 안녕하세요. 예, 확대했습니다. 여기는 전라북도 변제면 여기 지금 열 배로 확대했는데요. 밤이고 깜깜합니다. 예. 여기서 분명히 보이시죠? 조그마한 이런 곳에서 수석, 수석이 눈에 띄어서 문양석 좀 탐색했어요. 예, 네, 이제 밤이라, 그리고 나중에 돌은 거기서 여기서 탐색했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따 오래간만에 한 일 년 만에 탐색을 했네요. 거의 간만에 탐색을 했고, 보시면 이렇게 저 멀리서 지금 탐색하고 있어요. 예. 그러셨겠네. 예, 열 배, 열 배로 산도 보이고 야간에 폭포 보이죠? 아, 자그마한 자갈밭이에요. 다 산돌이던데 수석이 있더라고요. 아까 지나가다가 발견했어요. 예. 이렇게 저녁 노을은 아니고 좀 더 멋있게 비치네. 딱 이렇게 열 배로, 열 배로 탐색하니까 가까이 보입니다. 예. 이렇게 있고, 또 물. 아, 조그만 바닷가인데요. 아, 더 이쁜 문양석 많이 보이, 다행히 있었습니다. 손이 안 탔어요. 한 점 한 점 보여드릴게요. 수반에 이렇게 하면 엄청 이쁠 것인데, 예, 그건 안 해놔가지고 문양석이 이쁘게 기가 막히게 잘 발견을 했어요. 예. 일배로 하면 이런 식으로, 예. 이렇게 산도 있고 일배 이렇게 또 배경을 이렇게 풍경 멋있죠? 다 여기서는 통발에도 낚시를 못합니다. 저는 수석이라 <laughs> 돌은 뭐라 안 하네요. 예, 돌 구경이나 했어요. 생물이 아니니까. 예. 네. 이게 딱 이렇게 있고, 이렇게 여기가 이별로 한볕 경찰청 경찰 수련회예요. 예, 여기 건물이 경찰 수련회, 경찰들. 예. 이렇게 하면서 수련 공부 야간에도 불 켜졌네. 이 야간에도 공부를 다 하시고, 예, 이렇게 다 하시고 지금 발전 이제 만들고 있어요. 이거는 화장실. 예, 여기는 또 이제 다시 만들고 있어요. 아, 딱 넓게 퍼져가지고 해, 해변을 왔는데 영상을 여기서는 못 찍고 여기서 찍는데 이게 어촌 마을이 더 좋네. <laughs> 생물이 살아있고, 예. 예, 이 바위는 채집을 못합니다. 예. 저 이쪽은 사람이 몇 몇 들어가더라고. 예. 이렇게 그래서 촬영을 신기한 수석을 발견했기 때문에 문양석 한번 보여드릴게요. 수반으로 모래로 해서 연출하면 겁나 멋있을 것 같아요. 예. 알겠습니다. 그럼 이상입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